갱년기가 처음인 엄마를 위한 셀티바 피크노제놀을 소개할게요. 갱년기 건강과 항산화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만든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갱년기 건강을 미리 관리하고 싶으신 분이나 건강한 중장년을 맞이하고 싶으신 분 등 중년 여성을 위한 맞춤 선물로 좋은 제품이에요. 갱년기 장애의 원인은 여성 호르몬인데 보통 35세부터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급격히 감소가 돼요. 갱년기 장애는 폐경을 전후로 10년 정도의 기간에 걸쳐서 나타나요. 셀티바 피크노제놀과 함께 갱년기 건강을 챙겨보세요. 셀티바 피크노제놀은 PTP 보장이 되어 있어 정제가 습기에 노출되어 산패되는 것을 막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식사 후 또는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하루에 한 번 한 알만 챙겨 먹으면 돼요. 꼼꼼히 엄선한 부원료 8종이 함유되어 있어 더욱 건강한 제품이에요. 한 박스에 30정이 들어있어 한 달 정도 섭취할 수 있어요. 셀티바 피크노제놀은 분말 제품과 달리 물을 이용한 아쿠아 코팅으로 정제를 코팅하여 쉽게 부러지지 않고 가루가 묻지 않아 좋았어요. 거센 바닷바람과 척박한 환경을 버티기 위해 해송은 스스로 항산화 물질을 만드는데 그것이 바로 피크노제놀이에요. 해송 껍질 1000kg에서 단 1kg만 추출되는 귀한 원료예요. 미국 식품의약국의 인증을 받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원료예요. 기능성 원료 피크노제놀인 프랑스 해안송 껍질 추출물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갱년기 지수 개선이 확인되었어요. 또한 혈중 산화 스트레스 감소와 항산화 기능 증가가 확인된 원료예요. 12가지 첨가물 부형제를 사용하지 않아 더욱 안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하루 한 번 섭취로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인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완경 후 찾아온 자연스러운 변화, 여성 갱년기. 낯선 모습에 엄마도 가족들도 종종 놀라게 돼요. 사랑하는 엄마에게 셀티바 피크노제놀로 마음을 전해보세요.